종아리가 붓거나 막 욱신거리고 또 종아리가 때로는 막 시린 경우가 있습니다. 종아리가 알이 베겠다고도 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런 경우는 종아리가 되게 아픈 통증에 더 많은 비중이 있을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종아리가 만약에 시리고 또 종아리가 굉장히 막 통증이 있을 때는 이번에도 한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종아리를 지배하는 신경, 그 신경의 흐름을 잘 좋게 하고, 종아리가 약간의 어느한 경직에 의해서 근육과 근막들이 서로 엉겨붙어서 생기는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그 근막 분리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 가지 한 가지 촘촘하게 해서 제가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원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오래 서 있거나 또 많은 보행을 하거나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종아리가 그런 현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종아리가 문제가 생기면은 충분한 휴식과 수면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도 할 정도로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올려줘야 되는 그런 일을 하는데, 너무 과로하고 피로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그 기능이 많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종아리에 통증이 있을 때는 첫 번째는 내가 충분히 잠을 자야 되겠구나, 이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종아리로 내려가는, 허리 쪽에서부터 내려가는 신경인데 그 신경이 포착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상근이라는 근육이고, 두 번째는 대퇴이두근이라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내려가는 신경을 잘 포착합니다. 그래서 신경이 포착되는 부분을 여러분이 저와 같이 배우는 걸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종아리의 근육을 여러분 스스로 또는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원인이 이러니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직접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리면서 다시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종아리로 내려가는 신경이 포착되는 이상근 관리 방법입니다. 또 야구공을 활용하게 됐습니다. 이상근이라는 근육은 바로 이 고관절, 이 대전자에서 이 천장관절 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 중간 부위를 야구공을 대고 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앉아서도 이 이상근을 풀 수가 있습니다. 야구공 하나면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구공을 대전자와 천장관절이 위쯤 됩니다. 이 부분에 적당한 곳에 위치하고 이렇게 대고 약간 비스듬하게 앉아봅니다. 그러면은 엄청 아픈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를 지그시 눌러주고 있으면 됩니다. 아니면은 조금 이렇게 비벼줘도 됩니다. 뭐 길게 안 해도 되고 한 3분 내에 이걸 가만히 대고 있으면은 해결이 됩니다. 또 하는 도중에 대고 있다 보니까 좀 별로 덜 아프네 그러면 또 옮겨보면 또 아픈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를 또 이렇게 문지르든지 가만히 지그시 대고 있으면 됩니다. 누워서 할 때는 이와 같이 누워서 가만히 대고 있거나 문지르시면 됩니다.
이게 종아리까지 내려가는 신경의 첫 번째 포착 부위인 이상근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대퇴이두근입니다. 대퇴이두근은 오금 바로 위에 보면은 심줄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안쪽에 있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심줄이 있습니다. 바로 그게 대퇴이두근입니다. 대퇴이두근을 푸는 방법은 이와 같이 공을 놓고 그 근육 밑에다 대고 가만히 눌러보면 엄청 아픈 자리가 나옵니다. 그럼 거기도 포인트입니다. 거기도 지그시 눌러오고 있어도 되고 살살 문질러서 풀어줘도 됩니다. 그래서 아픈 부위가 어딘지 계속 옮겨 다니면서 아픈 부위를 찾아서 이렇게 문질러서 거기를 해결해 주면 됩니다. 그냥 의자 같은 데 앉아서 수시로 대고 이렇게 대고 있으면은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포착 포인트, 바로 대퇴이두근의 신경 포착 부위를 해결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비복근과 가자미근, 그 근육을 경직을 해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봉이나 둥그런 막대기가 있으면 되고 이렇게 문질러서 해결할 수도 있고 위에서 발목 펌프 운동처럼 가볍게 툭툭 쳐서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가로 하는 방법은 이렇고, 만약에 누가 도움을 준다면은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할 때는 바로 이 근육과 근막이 서로 붙어있는 것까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이와 같이 손을 갖고 강하게 밀어줍니다. 한 10여 차례를 강하게 밀어서 이 밖에 있는 표피와 근육이 서로 분리될 수 있게 하고, 또 근육끼리 서로 붙어있는 막이 약간씩 분리될 수 있도록 강하게 해서 10회 이상을 문질러줍니다. 그 다음에 또 더 확실을 기억해서 이렇게 롤핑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많이 유착되어 있는 사람들은 툭툭툭툭 하면서 뭐가 떨어지는 느낌이 될 정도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도 왔다 갔다 3번 정도 해줍니다. 근육을 강하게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강하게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근막이 서로 툭 떨어지는 두둑두둑 소리가 나면서 붙어있는 근육이 서로 슬라이딩이 잘 될 수 있도록 해결이 됩니다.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할 수 없을 때는 아까 같이 자가 방법을 쓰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종아리가 아팠을 때는 지금 설명드린 이상근 그리고 대퇴이두근, 그 종아리 근육을 직접 풀어주면 종아리가 시리고 막 통증이 있어서 수면이 취하기 힘들 경우도 있고, 종아리 통증이 심할 때 이렇게 하면은 통증이 즉시 해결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종아리가 이렇게 근육이 잘 움직여줘야 심장 쪽으로 피를 다시 잘 올리기 때문에 더 심장도 편해지고 온몸의 순환도 잘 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꼭 활용해서 아프지 않더라도 혹시라도 내가 몸에 순환이 안 될 때는 종아리 관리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진골 유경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